폭발적 승리, 트롯 왕자 김용빈 승리, 트롯 킹 TOP 4 박서진, 뉴 콜 세븐 제패. 모든 놀라운 성과 공개, 당신은 어제의 당신이며 오늘의 당신이다. 로켓 사상 초유의 합동 파이널, 원킹 시대의 서막. 어제 저녁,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전례 없는 역사적인 밤을 맞이했습니다. 트로트 킹 파이널 라운드와 세콜세븐 그랜드 파이널이 같은 날, 같은 시간대에 별표 별표 원킹, 원킹, 별표 별표이라는 슬로건 아래 합동 스페셜 생방송으로 진행된 것입니다. 제작진은 단순히 두 프로그램의 우승자를 가리는 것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 단 한 사람을 상징적으로 선언하겠다고 예고하며 방송 전부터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아이러니한 단 한 사람의 주인공으로는 이미 공식적으로 트로트 왕자 김용빈과 트로트 킹 박서진의 이름이 동시에 떠오르는 구조였습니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다라는 카피가 화면을 스칠 때 수많은 시청자는 이 문장이 두 트로트 스타의 경쟁과 성장을 모두 포함하는 선언임을 직감했습니다. 반짝이는 별 1라운드, 극과 극의 매력, 스토리텔링과 폭발적 에너지의 충돌. 오프닝 세리머니 후 두 세트장에서 펼쳐진 1라운드는 각자의 자작곡 무대였습니다. 김용빈의 내러티브 전략. 검은 정장을 단정히 차려입은 김용빈은 조용한 피아노 인트로 위로 낮게 깔리는 목소리로 무대를 시작했습니다. 곡 후렴인 별표 별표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야 별표 별표는 TV조선 시절부터 이어져 온 수많은 논란과 오해, 그리고 그를 버티게 해준 팬덤, 러브빈에게 보내는 고백과 도발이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첫 소절에서부터 스토리가 느껴진다고 평했으며 그는 트로트킹 1라운드 실시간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왕자의 저력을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의 정면 돌파 전략. 박서진은 정반대의 에너지를 터뜨렸습니다. 빠른 템포의 트로트 비트와 날카롭게 치고 올라가는 목소리는 별표 별표 오늘만은 나를 불러줘. 어제의 그림자는 잊어버려 별표 별표라는 대담한 가사를 더욱 저돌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늘 잠재력 있는 참가자로 불리며 겪었던 불안을 모두 털어내는 듯한 그의 무대는 세콜세븐 파트 1라운드에서 1위를 기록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트로피 2라운드, 박서진, 역대급 만점 기록 달성. 2라운드는 레전드 곡 리메이크 무대로 각자가 존경하는 선배의 히트곡을 재해석하는 라운드였습니다. 김용빈, 진정성으로 승부. 김용빈은 한노, 로 가수의 명곡을 택하여 무대 중앙에서 군더더기 없는 직선의 감정으로 노래를 밀어붙였습니다. 그의 한 소절 한 호흡에는 그가 걸어온 시간의 무게가 고스란히 실려 별표 별표 오늘이 무대가 끝나도 내 트로트는 계속될 것 별표 별표이라는 굳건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킹 쪽에서는 심사위원 점수와 관객 점수를 합산한 결과 김용빈이 최종 1위를 유지하며 우승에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박서진, 완벽한 퍼포먼스로 신기록. 박서진은 화려한 편곡과 댄서들의 안무를 더해 레전드 곡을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관객석은 열광했고 그 결과 세콜세븐 쪽에서는 심사위원 점수 all 만점대에 가까운 역대 최고점 기록을 갈아치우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MC의 오늘 우승 트로피 거의 한 손에 잡은 것 아닌가요? 라는 멘트가 나올 정도로 박서진은 세콜세븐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악수 보이지 않는 연대, 이 판 위에 놓인 우리. 무대에 오르기 전 백스테이지 복도에서 마주친 두 사람은 단순한 라이벌을 넘어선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박서진이 오늘 아마 형이 가져가는 날일 것이라고 겸손하게 말하자 김용빈은 예상 밖의 말로 화답했습니다. 아니야. 오늘은 우리가 같이 가져가는 날일지도 몰라. 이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합동 방송이 사실은 두 스타를 동시에 트로트계의 중심으로 띄우기 위한 철저히 계산된 마케팅 전략의 거대한 장치임을 두 사람 모두 어렴풋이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경쟁자이면서도 원킹이라는 거대한 판 위에 놓인 같은 시대의 주역으로서 서로의 성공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함께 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김용빈과 박서진, 두 남자의 압도적인 실력과 극적인 드라마는 K트로트의 미래가 단 한 사람의 영광이 아닌 여러 스타들의 쌍끌이 흥행을 통해 더욱 거대하게 확장될 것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의 관심은 두 프로그램의 최종 우승자가 공식적으로 선언될 3라운드 시크릿 스페셜 무대로 쏠리고 있습니다. 오막 최종 결전 원킹의 그림자. 숨막히는 2라운드가 끝난 후 무대는 중앙의 거대한 LED 스크린 앞에 놓인 단 하나의 왕좌, 별표 별표 원킹, 원킹, 별표 별표이라는 문구 아래로 모든 조명이 집중되었다. 트로트킹과 세콜세븐의 최종 우승자가 발표된 후 이 두 우승자 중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 단 한 명의 상징적인 주인공을 선언하겠다는 제작진의 예고가 이 밤의 긴장감을 극으로 끌어올리고 있었다. 가면놀이 시크릿 무대 김용빈의 도발. 운명의 3라운드 시크릿 스페셜 무대가 시작되었다. 트로트킹 우승 후보 김용빈의 순서. MC가 소개 멘트를 하는 동안 무대에는 그가 직접 제안했다는 문제의 곡이 준비되었다. 그 곡의 제목은 유리왕관. 무대는 조명을 최소화하고 오직 그와 마이크 스탠드, 그리고 뒤편의 오래된 필름 영상만이 전부였다. 영상에는 김용빈이 TV조선 시절부터 겪었던 여러 논란, 예를 들어 협찬 제의 거절 소문, 이미지 광고 계약 고사 등의 이슈들이 연출된 기사 헤드라인처럼 빠르게 스쳐 지나갔다. 노래가 시작되자 김용빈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모두가 원하는 왕관은 유리로 만들어졌네. 투명한 만큼 깨지기 쉽고 닿을수록 차가워지네.
진실이라 믿었던 그림자들, 그들의 손가락이 나를 가리켰지. 5년의 시간, 나는 노래만 불렀는데. 가사는 그에게 씌워졌던 수많은 루머와 오해, 그리고 가수로서 겪어야 했던 심리적 압박감을 노골적으로 담고 있었다. 후렴구에 이르러 그는 감정을 폭발시키듯 외쳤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다. 이 노래가 나를 버티게 한 왕관이야. 너는 이제 명확해졌다. 그것은 팬덤이자 그가 지켜온 음악적 초심이었다. 관객들은 충격과 동시에 벅차오르는 감동을 느꼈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서사를 무대 위에서 별표 별표 고백하고 도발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스스로를 선언한 것이다. 심사위원들은 평가 대신 굳은 표정으로 그의 무대를 응시했다. 이는 김용빈이 이 무대를 통해 경연의 룰을 넘어 별표 별표 진정한 스타란 무엇인가 별표 별표에 대한 질문을 던졌음을 의미했다. 불 박서진의 진심 마지막 절박함. 이어 세콜세븐 우승 후보 박서진의 시크릿 무대. 그가 선택한 곡은 혼자 가는 길. 그의 무대 역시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닌 장구를 내려놓고 오직 마이크 하나만 잡은 채 정면을 응시하는 구성이었다. 늘 나만 홀로 서 있는 것 같았지. 환호 속에서도 나는 늘 그림자였네. 장구 소리가 멈추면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을까 봐 두려웠네. 박서진은 자신의 가장 깊은 불안과 외로움을 토해냈다. 그의 노래는 기교가 아닌 진심 그 자체였고 고음이 터져나오는 순간에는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려 객석의 모든 관객이 그의 별표 별표 절박함 별표 별표를 공유했다. 그는 세콜세븐 우승 후보라는 타이틀 뒤에 숨겨진 늘 별표 별표 두 번째 이름 별표 별표로 불릴까 봐 두려워했던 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무대 후반부, 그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잠시 고개를 떨구었다. 그리고 다시 고개를 들었을 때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강렬했다. 오늘만은 나를 불러줘. 어제의 그림자는 잊어버려. 내가 버틴 이 길, 오늘 나를 완성하네. 이는 팬들을 향한 외침이자 스스로에게 선언하는 별표 별표 자존감의 회복 별표 별표이었다. 박서진의 무대는 최고의 테크닉이 아닌 별표 별표 가장 진실된 순간 별표 별표 이 최고의 무대임을 증명했다. 객석에서는 박서진의 팬덤인 별표 별표 다 함께 차차차차 별표 별표의 이름이 아닌 별표 별표 박서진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 석자가 울려 퍼졌다. 26. 육막 운명의 카운트다운 그리고 왕관의 무게. 모든 무대가 끝나고 최종 합산 집계가 진행되는 5분 동안 두 남자는 중앙 LED 스크린을 사이에 두고 마주섰다. 그들의 심장은 폭발 직전이었다. 최종 발표. 트로트킹 최종 우승자 김용빈. 세콜세븐 최종 우승자 박서진. 두 남자는 공식적으로 각 프로그램의 킹으로 등극했다. 환호와 폭죽이 터지는 가운데 두 사람은 얼떨떨한 표정으로 트로피를 받아들었다. 그러나 이 밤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아직 남아있었다.
MC가 중앙의 원 킹 스크린 앞에서 마이크를 잡았다. 이제 마지막으로 선언합니다. 2020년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 모두가 인정할 단 한 명의 상징적인 주인공. 바로 트로트 원 킹입니다. 스크린의 최종 심사위원단 및 제작진의 비밀 투표 결과가 합산되었다. 5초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복잡한 그래픽이 움직이는 가운데 최종 이름이 떠올랐다. 원킹. 잠시 멈춤. 모두가 숨을 죽였다. 김용빈과 박서진의 눈빛이 서로를 맴돌았다. 그 순간 제작진의 의도와는 달리 원킹 타이틀은 발표되지 않았다. 대신 스크린에는 별표 별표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다. 이 왕관은 함께 쓴다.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다. MC는 당황한 기색 없이 준비된 멘트를 이어갔다.
네, 시청자 여러분.
제작진은 오늘 밤 두 킹을 선정하며 트로트의 미래가 단 한 명에게 국한되지 않음을 선언했습니다. 김용빈 씨와 박서진 씨. 두 분이 함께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별표 별표 트윈 킹, 틴 킹, 별표 별표입니다. 관객석에서는 예상 밖의 결론에 환호와 당혹감이 교차했다. 제작진은 단 한 명의 절대 강자 대신 별표 별표 두 명의 공동 리더 별표 별표라는 결론을 내린 것이다. 두 남자는 트로피를 든 채 서로를 바라보았다. 박서진은 어색하게 웃었고 김용빈은 아까 백스테이지에서 했던 자신의 말이 떠올라 미묘한 미소를 지었다. 아니야. 오늘은 우리가 같이 가져가는 날일지도 몰라. 왕관은 한 사람의 머리에 씌워지지 않았다. 대신 그 무게는 두 사람에게 별표 별표 공동의 책임 별표 별표로 주어졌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두 남자의 보이지 않는 전쟁은 끝났지만 그들의 새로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시크릿 무대의 서사, 나를 향한 고백과 도발. 숨막히는 2라운드가 끝난 뒤 마침내 운명의 3라운드 별표 별표 시크릿 스페셜 무대 별표 별표만을 남겨두고 두 세트장 중앙의 거대한 LED 스크린에 별표 별표 원 KNG 별표 별표이라는 글자가 다시 한번 번쩍였습니다. 이 글자는 트로트킹과 세콜세븐의 우승자를 넘어 오늘 밤 트로트계 전체를 상징할 단 한 사람을 선언하겠다는 제작진의 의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과 팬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밤의 별표 별표 원 KING 별표 별표는 물리적으로 김용빈과 박서진 이 두 사람의 이름으로 나누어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왕관 김용빈의 무대, 루머에 던지는 도발적인 질문. 먼저 트로트킹 파이널의 마지막 주자로 김용빈이 무대에 섰습니다. 시크릿 곡은 다름 아닌 그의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야의 완곡 버전이었습니다. 무대는 1라운드 때보다 훨씬 더 간결하고 어둡게 연출되었습니다. 조명은 오직 그에게만 집중되었고 뒤에는 텅 빈 무대만이 존재했습니다. 사람들 틈에서 나를 버티게 한 이름, 때론 나를 부수려 했던 이름도 너였지.
가사가 흐르는 동안 화면은 과거 그를 둘러쌌던 협찬 거절 논란, 광고 계약 고사설, 대형 기획사 이적설 등 수많은 루머의 헤드라인들을 흑백의 잔상처럼 빠르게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김용빈은 그 잔상들을 정면으로 응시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힘을 주지 않았지만 직선적인 감정으로 모든 소문과 논란을 정면 돌파했습니다. 특히 곡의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그는 마이크를 쥐지 않은 다른 손을 들어 자신의 심장을 가리키며 노래했습니다. 누가 뭐래도 나의 트로트는 계속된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나야. 마지막 가사가 별표 별표 너야 별표 별표에서 별표 별표 나다 별표 별표로 바뀐 그 순간 객석에서는 숨죽이던 팬들의 울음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별표 별표 외부의 시선과 루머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걷겠다. 별표 별표는 아티스트의 가장 솔직한 자기 고백이자 연예계를 향한 도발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트로트가 아닙니다. 한 예술가가 자신의 삶과 투쟁을 음악으로 압축한 별표 별표 서사 그 자체 별표 별표입니다. 오늘 밤 우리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완성을 목격했습니다. 불 박서진의 무대, 그림자를 부수고 우뚝 서다. 곧바로 세콜세븐 그랜드 파이널의 마지막 무대, 박서진이 중앙 무대에 섰습니다. 그의 시크릿곡은 선배 나훈아의 명곡을 재해석한 사나이 눈물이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가 내면의 고백이었다면 박서진의 무대는 별표 별표 외향적인 폭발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장구를 내려놓고 오직 마이크 하나만 쥔 채 폭발적인 성량과 고음을 정면으로 쏟아냈습니다. 뒤돌아보지 마라, 어제의 그림자여. 오늘 밤 이 순간 내가 진짜 왕이다. 편곡은 트로트의 구슬픈 정서를 유지했지만 박서진의 보컬은 별표 별표 장구의 타격감 별표 별표처럼 강렬하게 리듬을 쪼개며 전진했습니다. 고음은 흔들림 없이 단단했고 눈빛에서는 별표 별표 수많은 이름들 사이에서 묵묵히 버텨온 시간 별표 별표에 대한 보상을 갈망하는 듯한 절박함이 느껴졌습니다. 무대 중간 박서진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카메라가 그의 눈가를 클로즈업했을 때 땀과 함께 섞인 붉게 달아오른 눈시울이 잡혔습니다. 이는 2라운드가 끝난 뒤 그를 맴돌았던 별표 별표 또 다른 이름에 가려질지 모른다. 별표 별표는 불안감과 별표 별표 오늘 밤 끝내야 한다. 별표 별표는 절박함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순간이었습니다. 곡이 끝나자 관객석은 숨막히는 침묵 대신 광란에 가까운 환호로 터져 나왔습니다. 온라인 투표 그래프는 일시적으로 서버 과부하를 알리는 경고창을 띄우더니 곧바로 김용빈을 맹렬하게 추격하며 역대 최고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맛.
1KING의 역설, 트로트의 새로운 공존 시대.
모든 무대가 끝난 뒤 두 프로그램의 최종 투표 및 심사위원 점수 합산이 진행되는 동안 두 MC는 중앙 LED 스크린 앞에 섰습니다. MC, 오늘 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두 아티스트의 무대는 트로트가 이제 단순한 음악이 아닌 가장 치열하고 가장 진솔한 서사의 장르임을 증명했습니다. 결과 발표의 순간 트로트킹 최종 우승, 김용빈 세콜세븐 최종 우승, 박서진. 두 개의 우승 트로피가 각각의 세트장에서 두 남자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앙 스크린에 번쩍이던 별표 별표 one KING 별표 별표이라는 문구는 잠시 꺼졌다가 다시 켜지며 놀라운 문구로 바뀌었습니다.
Trucking Thungin Sequel 7 Thing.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이다. 너희다라는 문구와 함께 두 남자의 얼굴이 분할된 화면이 아닌 하나의 화면에 나란히 잡혔습니다. 이 밤 제작진이 선언한 별표 별표 one KANG 별표 별표는 단 한 사람이 아닌 트로트 시장을 양분하고 견인할 두 명의 공동 왕자였던 것입니다. 김용빈은 박서진을 향해 걸어갔고 박서진은 그에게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두 남자는 무대 위에서 서로의 손을 잡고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경쟁자의 미소가 아닌 별표 별표 함께 이 무거운 왕관을 나누어 쓸 동지 별표 별표로서의 미소였습니다. 이 밤 트로트계는 별표 별표 새로운 공존의 시대 별표 별표를 선언했습니다. 더 이상 트로트의 왕좌는 하나의 이름으로만 불리지 않을 것입니다. 별표 별표 진솔한 내면의 깊이 별표 별표를 가진 김용빈과 별표 별표 폭발적인 현장의 에너지 별표 별표를 가진 박서진. 이 두 축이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견인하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 one king의 밤, 김용빈과 박서진, 보이지 않는 왕관을 향한 마지막 승부. 트로트킹 파이널의 김용빈과 세콜세븐 그랜드 파이널의 박서진. 두 남자의 이름이 별표 별표 one king, one king. 별표 별표이라는 타이틀 아래 하나의 무대에 오른 사상 초유의 밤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치밀하게 기획된 별표 별표 트로트 시대의 전환점 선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2라운드까지 두 사람은 각자의 영역에서 1위를 지켜냈지만 이제 남은 것은 승패를 가를 별표 별표 마지막 3라운드 시크릿 스페셜 무대 별표 별표였습니다. 5막 운명을 결정할 시크릿 무대와 진짜 메시지. 무대 뒤 중앙 LED 스크린에 별표 별표 one king을 향한 마지막 관문 별표 별표이라는 문구가 전멸하는 동안 김용빈은 마지막으로 의상을 점검했습니다. 준비된 곡의 편곡은 최소화되어 있었고 무대에는 장치나 댄서가 일절 없었습니다. 오직 마이크와 그를 비추는 단 하나의 조명뿐이었습니다. 5.1 김용빈의 숨겨진 도발. 김용빈의 시크릿 곡은 대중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신곡이었으며 그가 직접 제작진에게 제안하고 모험적으로 승낙받은 무대였습니다.
무대의 목적.
이 무대는 지난 TV조선 시절부터 그를 따라다닌 협찬 제안 거절, 이미지 광고 계약 고사 등 수많은 루머와 오해에 대해 노랫말과 연출로 직접 답하는 장치였습니다. 노랫말의 의미, 후렴구 별표 별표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야 별표 별표는 표면적으로 팬덤 러브빈에게 보내는 고백이지만 속으로는 별표 별표 나에게 씌워진 모든 오해와 루머 별표 별표에게 별표 별표 결국 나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고 던지는 도발에 가까웠습니다. 무대 위에서 김용빈은 무대 중앙에 홀로 서서 마치 독백하듯 노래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지만 클로즈업된 눈빛에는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한 묵직한 상처와 확신이 교차했습니다. 노래의 마지막 부분, 그는 마이크를 잡지 않은 손을 자신의 심장 위에 가만히 얹었습니다. 별표 별표 나를 버티게 한 것은 이 안에 있다 별표 별표는 무언의 메시지였습니다.